자, 뭔가 지금 뭐 꽉 막혀 있다, 말 못할 속사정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데 어쨌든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 이제 지금부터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윤석열 수사 없이 기소 바로 할 거냐. 특검에서 김건희 구속시켜 놓고 다시 윤석열을 자, 강제 소환을 할 것이냐. 이 부분은 지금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저는 아, 두 차례 걸쳐서 김건희 특검이 체포영장 집행 시도를 했습니다만 체포영장의 집행으로 수사받는 장소에 인치하는 게 꼭 김건희 특검만의 몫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사실은 내란 특검도 그렇고 채상병 특검도 그렇고 피의자 윤석열을 상대로 조사해야 될 사안이 많아요. 세 곳 다 많아요. 세 곳 다.
네.
그래서 저는 김건희 특검이 다시 이 차 체포영장을 집행할 수도 있습니다만 법원으로부터 발부받아서 저는 꼭 거기 아니라도 내란 특검이나 채상병 특검에서 그 끌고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네. 자, 지금 그러면 영장 이제 그 체포영장 집행이 이제 만료가 됐으면 다시 체포영장을 신청해야 되는 거죠. 이 기간 연장은 되는 게 아니죠.
그렇 아니 뭐 새로운 영장을 받아야 되는 거죠.
새로운 영장을 받으면 이제 이게 삼 차 체포가 이제 되는 것일 테고, 자, 이 과정에서 지금 현재 특검이 혹시 윤석열을 의식하거나 겁을 내고 있다 이런 생각은 좀 들지는 않습니까?
예. 수사해야 될 대상을 겁내면 수사 못하는 거죠, 그거는.
근데 왜 이렇게 그냥 물렁물렁하게 하고 대충 하다가 그냥 돌아섰을까? 뭐 대충 하진 않았겠지만 제가 이제 드는 느낌은 어떻게 해서 육십 대 뭐 초중반 정도 돼 있는 이제 전직 대통령을 강제로 이렇게 데려 나오지를 못하고, 만약 거기에서 충돌이 있어도 부상이 있었다 그러면 공무집행 과정에서 쌍방폭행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까? 실제로.
아, 그렇죠. 그거는 안 되죠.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그것을 공무집행 방해로 바로 혐의 추가를 해서라도 데리고 나와야 하는데 왜 이걸 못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취재를 하더라도 안 나오더라고요.
네.
뭐 설명을 아무도 안 해주니까요. 그런데 오히려 이제 윤석열 쪽에서는 아예 이제 지금 프레임을 만들어서 인권 탄압이다. 그리고 지금 뭐 국민들 앞에서 뭐 모욕주기 수준을 뛰어넘어서 아예 이게 정치적으로 이제 보여주기 쇼를 하는 거 아니냐. 특검 수사 다 이거 지금 재판까지 거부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좀 먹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를 하는 분도 있습니다.
글쎄요, 그게 먹힐까요? 제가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그 주장은 어, 올바른 주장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이게 대등한 관계가 아니잖아요. 한쪽은 법률에 의해서 정당한 권한을 부여받은 쪽이고, 한쪽은 법률 시스템에 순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무작정 거부하고 어, 그 반항을 하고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게 법률적으로 동등한 관계라고 볼 수가 없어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어떤 영장 집행 과정에서 물리적인 충돌이 있다고 하면 한쪽은 정당한 법의 집행기관이 되는 거고 다른 한쪽은 거기에 불법적으로 맞선 공무집행 사, 현행범이 되는 구조인 것이죠.
네.
그러니까 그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특검이 좀 더 의지를 가고 확실하게 집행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렇게 물리적으로 저항한다고 하면 그걸 제압할 수 있는 도구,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이제 수갑을 어, 생각할 수 있는데 왜 그걸 안 쓰냐.
네.
뭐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지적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민중기 특검, 김건희 특검에서는 지금 윤석열 체포에 다시 나설 가능성이 좀 적다고 보십니까? 상대적으로. 아니면 한 번 더 김건희 구속영장에 대한 실질심사 끝나고 구속 기소되면 바로 집행을 할 것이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십니까?
다른 특검에서 안 한다고 하면 당연히 김건희 특검에서 다시 한번 체포영장을 발부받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제 김건희가 기소된 내용에 지금 선거법 관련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건 윤석열이 뭐 묵비권을 행사하든 하지 않든 불러서 묻기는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그리고 묵비권을 행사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서 아예 그 수사에 대한 시도도 안 하는 건 옳지 않은 것이고, 그리고 조사 없이 기소할지 불러다가 조사를 하고 기소를 할지는 수사하는 검사가 결정하는 거지 피의자가 결정할 내용은 아니잖아요.
예. 예. 근데 거꾸로 돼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그건 잘못된 거죠. 말도 안 되는 주장이죠.
그러니까 어처구니가 없는데 왜 그러면 행동을 바로 이제 하겠다라고 또 이렇게 결의에 찬 목소리로 국민들 앞에 우리 다시 갑니다라는 얘기도 하지 않으니까 이게 뭐, 뭐냐. 아, 욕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저는 지금 더 욕할 힘도 없습니다. 이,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떤 국민이 용납할 수 있겠느냐. 그런데 누군가 나서가지고 적극적으로 이 부분을 해야 한다라는 당위 외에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가지고 결행하도록 하는 프로세스를 제안하지도 않는다. 또는 그것을 할 수 있는 권한자들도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이제 생각이 드니까 참 답답해서 이게 정말로 이재명 정부에서 우리가 법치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그 뭐 쳐다봐야 하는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예, 말씀하세요.
아, 근데 한 말씀만 드리면 이거는 그 검찰도 아니고 경찰도 아니잖아요. 특별검사잖아요.
예.
물론 특별검사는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한 게 맞습니다만 원래 특별검사의 시스템은 어떤 대통령을 정점으로 하는 국가 지휘 통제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독립적으로 수사를 하라고 특별검사 제도를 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특검이 수사를 하는 게 아, 마음에 안 든다 내지는 원활하게 안 돌아간다고 해서 그게 대통령을 비롯한 아, 집권층의 잘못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특검은 철저하게 독립적인 거예요. 만약에 이 수사를 경찰이나 검찰 같은 기존의 국가 시스템 내에 있는 수사기관에서 하고 있다고 하면 최종적으로 어떤 정치적 책임 내지는 관리 책임은 대통령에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만 특검은 그런 제도는 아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러면 특검이 저렇게 약간 무르게 또는 안이하게 하고 있다는 우리의 느낌, 뭐 실제 그렇지 않다는 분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어쩔 수 없네요.
아, 그건 이제 국민들이 비판을 해야 되는 몫이죠.
예.
그러니까 특검에 대해서.
윤석열이 이렇게 이제 버티는 것은 뭐 나오는 이야기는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이니까 이래서 당하나 저렇게 당하나 뭐 청, 청명에 가나 한식에 가나 똑같은 거니까 아예 나는 아예 거부해버리겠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게 맞습니까? 다른 의도가 있다고 봐야 됩니까? 아니면 실제 제가 지금 설명드린 그런 내용이 예.
그거죠. 사실은 이거는 사안상 볼 때, 아, 뭐, 워낙 내란 수괴의 혐의가 중한 데다가 그 죄질 자체가 나쁜 데다가 이미 기소된 내 두 개 정도만 해도 거의 형량은 예상이 돼요.
예. 예.
그러니까 나머지는 아, 귀찮은 거 안 하겠다 뭐 이런 심산인데, 그래서 이제 윤석열 입장에서도 자기는 어차피 이렇게 돼서 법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나중에 정치적인 급변 사태가 일어난다고 하면 혹시 모르겠죠.
풍기인견 제품인데요. 칠만 팔천구백 원에 이불, 패드, 베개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야, 부모님이 쓰시면 너무 좋겠는데요. 시원한 이런 원단으로 풍기인견 워싱 침구 세트인데요. 이 제품 써보신 분들 후기가 정말 좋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고 너무나도 쾌적하고 좋다. 직접 덮어보니까 이야, 이거 제격이다 생각 들었습니다. 자, 풍기인견 침구 세트 칠만 팔천구백 원에 이불 그리고 패드, 베개 함께 구하는 거 스픽스몰 공동구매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하나 바꾸면 밥상이 달라집니다. 대한민국 전통식품 명인 이성희 선생의 만능 맛된장.
홈쇼핑 완판 제품 지금 스픽스에 떴습니다. 스픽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갖고 왔습니다. 무침, 비빔, 찌개, 국, 소스, 볶음까지 이거 하나면 요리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이나 마트 어디에서도 못 삽니다. 스픽스에서만 가능한 이 가격 홈쇼핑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요. 우리 얼마에 팝니까?
지금 스픽스에서는 택배비 포함해서 공동구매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오백삼십 그램 두 통, 삼백 그램 세 통, 총 다섯 통입니다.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에 총 사백 그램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대한민국 고추장의 명인 정선자 선생이 만들었습니다.
요리 고수가 따로 없습니다. 볶음밥, 비빔밥, 쌈밥, 구이, 볶음에 찌개까지 백 퍼센트 국내산 쇠고기에 더덕까지 들어간 약고추장이고요. 설탕의 향미 증진제, 인공색소가 첨가되지 않아서 깔끔하고 건강한 맛이 너무나 다릅니다.
와, 좋은데요. 그런데 가격 아니겠습니까? 홈쇼핑에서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요. 이백오십 그램짜리 다섯 통을 우리가 이만 구천구백 원에 택배 포함해서 드립니다. 와, 진짜 단독 특가입니다.
명인의 손맛으로 밥상을 바꾸세요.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와, 가격 좋아.